사진과 같이 포인트를 잡고 아래에서 위로 부채꼴 모양으로 각 포인트를 풀어줍니다. 한 포인트당 삼에서 오 초씩 풀어주시고, 통증이 느껴지거나 뭔가 걸리는 부위가 있다면 그 부분은 좀 더 부드럽게 시간을 들여 풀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나무주걱 역시 이완 방법은 동일합니다. 나무주걱이 손보다는 측두 이완에 용이하기 때문에 측두 긴장이 심한 분들은 주걱을 활용해 보세요. 한 포인트당 삼에서 오 초씩 부드럽게 풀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귀를 이, 삼 지 사이에 끼우고 위로 쓸어 올렸다가 쓸어 내려줍니다. 이 동작을 여섯 번 반복합니다. 쓸어 올리고 쓸어 내립니다. 손을 피부에 완전히 밀착시켜 얼굴이 당겨 올라갔다가 당겨 내려오도록 해야 합니다. 쓸어 내려줍니다. 마지막 올리고 쓸어 내립니다. 입천정에 혀끝을 붙이고 측두근을 꾹 누른 손가락은 위쪽으로 힘을 주면서 동시에 다른 손으로 교근을 아래로 쭉 스트레칭합니다. 그 상태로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이 동작을 오에서 십 회 반복합니다.
다시 한번 측두근과 교근을 서로 늘어나게 하는 방향으로 쭉 늘려서 스트레칭합니다. 이때 입천정에서 혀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. 다시 한번 쭉 스트레칭합니다. 교근을 끌어내리는 손바닥은 볼에 최대한 밀착시켜 안정적으로 스트레칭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위아래로 쭉 늘려 스트레칭 해줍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지막 위아래로 쭉 스트레칭 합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